네, 안녕하세요. 침대입니다. 6월 3일 금요일 시장 복귀해 보겠습니다. 금요일 시장은 아주 나쁘진 않았죠. 나쁘진 않고 물론 지수는 아주 나빴지만 매매할 테마는 조금 괜찮게 보였던 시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아침에 뉴스부터 보면서 어떤 거 봤는지 보겠습니다. 일단은 아침에 제일 먼저 볼 수 있었던 거는 엠앤에이였죠. 일단 엠앤에이에서 인수합병의 로봇, 메타버스 이렇게 크게 중점을 봤었고요. 대체에너지에서는 이제 아이 관련해서 큰 선언하겠다. 러시아 원유 수입 90%를 이제 수입하지 않겠다. 이런 기사가 있었고요. 원숭이 두창이랑 급성 감염에서는 이거 오타가 났네요. 간염 적혀 있었네. 네. 이제 천연두 백신을 사용할 거고 31개국 560여 건이 이제 발생하고 있다. 예상 밖에 빠른 확산 중이다. 이 정도가 있었는데 오늘은 크게 반응 안 했어요. 일단 녹십자 엠에스가 움직이긴 했는데 그 미국 엘에이에서 이제 의심 환자가 발생했다는 그 기사를 움직인 것 같고요. 사우디 원전 12조짜리 있고 원전 해체 기술에다가 7,400억 투입, 한미 원전 동맹 이런 기사가 있었는데 오늘도 반응이 없었습니다. 유에임은 조금 차트가 수상한 차트긴 해요. 지금 51곳 도전장을 내밀었고 중국의 이항 어쩌고도 신청했고 11월 달에 계획을 발표한다는 기사가 있었고요. 호주 없고 식용유 딱히 없었고 최근에 우크라이나 외교차관이 6일에서 8일 방한한다고 했죠. 그것 때문에 시간에서 다들 상한가가 2개인가 3개까지 나왔던 걸 기억을 하고 오늘도 결국에 상한가 2개 나왔습니다. 로봇도 딱히 새로운 거 없었고 수소도 없었고 메타버스는 새로운 거 없었는데 오늘 아침에 삼성 메타버스 관련 기사가 하나 있었거든요. 그거랑 이제 엠앤에이랑 해가지고 오늘 메타버스에서 또 삼성 스펙과 맥스트가 움직였고요. 나머지는 딱히 없었던 것 같습니다. 요거는 신화콘텍이었고, 네, 일단 이렇게 봤고요. 간략하게 지수 먼저 보면 오늘 시장 상황은 진짜 안 좋았어요. 외국인이 1,400억치 거의 여기 산 것도 다 나가버렸죠. 고점 만들고 쭉 빼가지고 하락했던 봉이었고, 일봉으로 보면 고점 찍고 마이너스 4%, 0.04%까지.
개인만 사고 외국인은 팔고 기관은 뭐 거의 아무것도 안 하는 보합순이고 그게 끝났습니다. 일단 오늘 매매한 섹터를 조금 보시면 여기 로봇 M&A, 메타버스 M&A, 대체에너지, 이거 네온가스 뉴스를 제가 아니요, 네온가스 뉴스를 제가 했던 걸 기억을 하는데 일단 네온가스 수출 금지 이야기 있었고요. 여기는 이제 그 종전 재건 테마들, 그다음에 각종 이제 당일 뉴스로 매매하는 종목들입니다. 일단은 위에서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우림 PTS는 얘가 어제 로봇 M&A를 갔었죠. 얘가 이런 자리 돌파해가지고 상한가 한건 좋았는데 저도 어제 상따를 살짝 했다가 손절을 하고 여기서 상가를 했다 손절했죠. 그리고 뭐 아침에 갭 뜨길래 와 잘 뜬다는데 여기 9,500원까지 올라가는 거 보고 이거 미쳤구나. 너 오늘 전신 아니네 사가지고 조금 사가지고 바로 9,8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를 하고 다시 눌렸다가 돌파할 때 매수해서 매도. 얘는 거의 적은 비중으로 scalping 같은 느낌으로 했고, 해성 TPC는 2등주 따라가는 걸로 이제 돌파로 들어갔다가 갭 하락하길래 정리했습니다. 원래 여기서 갭 뜨고 바로 이제 상한가 들어가는 거 생각했었는데 우림 PTS가 실패했죠. 그렇게 해서 정리했고, 스펙 4호는 마치 메타버스 뉴스가 있어가지고 상따한 거 매도하고요. 여러 오종거 좀 돌파할 때 따라 매수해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한 4%에서 5% 정도까지 매도했다가 밀리니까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가를 지키는 게 보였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올라왔길래 매수했다가 이런 고점 못 뚫고 내려와서 손절치고요. 그리고 이런 자리 다시 올라가죠. 또 시가는 지지했어요. 그래서 매수해가지고 여기서 2% 정도 수익 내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후에는 제가 그냥 누워 있었거든요. 금요일 오후장이라 가지고 지수도 많이 안 좋았어요. 보면 오후장 보면 지수가 많이 내려왔었죠. 그래서 외국인도 매도가 심했고, 그래서 안 보고 있었는데 돌파하더라고요. 여기서 이 자리를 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돌파 7,700원. 뭐 지키는 것도 이렇게 아까 안 떨어진 고점을 지켰죠. 이렇게 물론 여기서 깼지만 지수 때문에 깰 수도 있었던 자리이기도 하고, 한 3%, 2%? 만약에 7,500원 잡았다? 그러면 여기서 버틸만 하죠. 뭐 마이너스 1, 2%는.
그래서 갔던 것 같은데 뭐 저는 매매를 못했습니다. 뒤에서는. 얘도 아침에 얘는 또 시가를 했어요. 왜냐면 맥스트가 갭이 삼성 스펙이 갭이 많이 떠가지고 2등주 시가를 했다가 얘는 밀리니까 바로 정리했고요. 맥스트는 제가 아침에 삼성 기사를 봤다 했죠. 그것 때문에 조금 괜찮게 보고 있었거든요. 괜찮게 보고 있던 종목이라 일단 자리도 보시면 이렇게 상한가 만들고 계속 위에서 놀고 있죠. 그리고 어제 5일선 처음으로 깨고 반등. 차트를 보면 5일선 깨고 반등을 했고요. 갭이 뜨길래 M&A 인수랑 이번에 아침에 보면 로블록스하고 뭐 유니티인가? 이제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이 미장에서 좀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지켜보다가 여기 돌파하죠. 이런 자리 돌파해서 살짝 눌렸을 때 매수 좀 했습니다. 음봉에 매수를 하고 이제 얘도 시세를 좀 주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한 4%에서 반 팔고 더 보려고 했는데 밀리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좀 쫄려가지고 좀 정리하고요. 다시 돌려갈 때 여기서는 돌파하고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떨어지죠. 그래서 다 정리했습니다. 다 정리하고 다시 재돌파에 매수를 했습니다. 재돌파에 한 번, 두 번, 세 번째죠. 그래서 재돌파에서 매수했고 선익도 그렇고 자이언트 스텝도 그렇고 조금 따라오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매수를 해가지고 매수했다가 못 가나? 정리, 정리. 이렇게 박스권에서 25,000원을 못 들는 거예요. 25,000원이 딱 이 자리인데, 딱 이 라인인데 25,000원 왜 이렇게 못 들냐. 그래서 다시 매수했다가 일단 자르고 다시 돌파에 매수하자 해서 정리를 했고요. 다시 돌파하길래 매수했고 25,500원 부근에서 부에 들어갔을 때 제가 모르고 다 팔았습니다. 다 팔아가지고 조금 아쉬워가지고 적은 비중을 샀다가 바로 그냥 정리를 해버렸습니다. 얘는 조금 특이한 게 이제 6월 6일 날에 애플에서 발표가 있죠. 프로그램이 오늘 계속 들어왔는데 얘는 지금 조금 특이하긴 해요. 또 좋게 본 이유 중 하나가 보시면 이렇게 121선이랑 여기 3돌파 자리죠. 꼬리를 넘어가줬다. 그리고 121선도 오늘 보면 24,500원쯤이었거든요. 그래서 24,500원 위에서는 좀 괜찮은 움직임 보여줄 거 생각했는데 조금 아니었습니다. 좀 아쉽긴 했고, 그 다음에 SDN. SDN은 오늘 매매가 좀 괜찮았거든요. 비중은 좀 적었지만 퍼센테이지는 가장 크지 않았나. SDN은 차트 상한가하고 저점 계속 올리고 있죠. 이렇게 저점을 거의 이탈 안 하고 계속 올리는 느낌이고, 오늘도 5일선 딱 맞고 올라갔죠. 자, 아침에 저는 이제 아리백 관련해가지고 큰 선언 하겠다고 했던 삼성 기사도 있고, 어제 시세를 또 주다 말았죠, 얘가. 그래가지고 오늘 조금 시세 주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시가 재돌파에 샀습니다. 일단 사고 가길래 또 추가 매수했고요. 눌리길래 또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저점을 안 깨죠. 기다렸는데 이제 여기서 2,900원, 3,000원 매도, 3,100원 매도까지 하고요.
조금 봤습니다. 보니까 신성 이엔지하고 좀 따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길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싶어서 그냥 쭉 길게 봤습니다. 그래서 매도하고 여기서 이제 프로그램이 많이 팔길래 다 정리를 했고요. 여기서도 프로그램이 좀 팔았거든요. 저기 시간이 되는 10시에서 11시 사이인데 프로그램이 10시에서 11시, 10시에서 네, 여기 보시면 한번 이렇게 출렁 팔았습니다. 이렇게 여기 팔 때 여기가 매수 타점이었는데 여기 전고 딱 지지하잖아요. 여기서 선고 위에 여기 좀 매수를 걸었는데 이 자리 매수가 안 되고 올라가더라고요. 남은 물량 최대한 분할로 짧게 잘라서 매도를 했고요. 혹시 이런 자리 지키고 돌릴까봐 샀는데 밀리길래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얘들을 매매한 이유 중 가장 큰 게 OCI랑 한화솔루션, 얘들이 오늘 상승률이 좀 괜찮았어요. 특히 한화솔루션이 프로그램 매수도 계속 이어지는 매수였고 이렇게 쌍봉을 돌파하고 올라가더라고요. 아침부터 올라와 있었죠. 보면 10시 반부터 계속 쭉 꾸준히 오르는 걸 보면서 얘들이 오늘 쉽게 죽을 생각은 안 하는가 보네. 얘들이 올라가는데 얘들도 시세 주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SDN에서 여기 밑에서 산 게 그 이유입니다. 신성이엔지는 어제 정배했다가 갭 정리를 했고요. 대성산업은 어제 제가 신화콘텍인가 태경비케이인가 탄산 놓쳤죠. 똑같이 이제 러시아 반도체 이제 네온가스 수출 제한한다는 소식이 있었거든요. 예전에는 이게 제한할 거라는 뭐 기대감, 그리고 가격이 많이 올라갔다는 그 공포심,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상한가 갔었는데, 제가 알기로는 2월 달에 얘가 이제 네온가스랑 관련이 없다고 이제 정정 기사를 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때도 매매를 안 했어요. 제 기억으로는. 그래서 매매를 안 했죠. 얘 올라가도 매매 안 했던 이유가 정정 기사 있어가지고 안 했는데, 갭 뜨길래 샀습니다. 갭 뜨길래 사고 시세 줬는데 밀리길래 정리하고요. 이런 자리 올라가는 것까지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킬 때, 어제 태경 BK 똑같은 거 보면 태경 BK도 제가 어제 여기서 시세 주고 횡보할 때, 오늘도 시세 주고 횡보할 때 여기서 이걸 눈치를 깠었어야 되는데 못 갔어요. 못 가고 사실 1시 이후부터는 제가 오늘 수익이 좀 있어가지고 좀 있던 건 아니고 수익을 지키고 싶어서 이제 안 했거든요. 안 하고 오니까 계속 뉴스 붙이면서 쏘고 엄청 강하게 가길래 V에 붙이면서 한 20분 넘게까지 간 걸로 기억하는데, 그건 아니네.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짤짤이로 매매해가지고 손을 쳤습니다. 그래서 치고 했는데, 이런 게 조금 아깝더라고요. 이런 게 먹을 수 있었는데 못 먹었던 거, 준비까지 했는데. 서암기계는 얘가 상한가를 갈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여기서 매매를 좀 했습니다. 왜냐하면 완벽한 테마의 테마 대장주, 갭은 16%. 근데 갭 뜨면 죽어야죠. 올라오는 거 이 자리에 이렇게.
여기를 올라왔죠. 이렇게 이걸 돌파하길래 이런 박스를 매수했다가 박스권 상단까지 내려와서 손절, 다시 이런 박스권 하단 지지하죠. 그래서 매수해가지고 돌파했으면 좋았을 텐데 떨어지죠. 여기까지 매수를 생각했는데 확 떨어질 것 같아서 매도. 그리고 이렇게 있죠. 그리고 더 좋은 거는 여기를 보면 이렇게 했으면 여기서 거래량 보시면 줄고 있죠. 거래량이 주는데 올라가는 거 여기 보면 여기서 매수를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이때 잠깐 닭가슴살 돌린다고 자리를 비웠더니 여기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서 상따를 좀 해봐야겠다. 가장 강한 종목이고 오늘 가장 강한 뉴스를 가지고 있던 종목이니까 이렇게 박스권 돌파의 매수, 캡도 바로 상한가 들어갈 줄 알았는데 못 가서 정리하고요. 상따라 올라갈 것 같아서 매수했다가 일단 여기 오면 손절 생각이었습니다. 일단 여기 오면 손절 치고 다시 8,900 올라오면 추가 매수할 생각이었는데 다행히 안 오더라고요. 안 오고 올라가줘서 상한가 잡았습니다. 서현도 여기서 기사가 있었는데 제가 놓쳤고, 이제 길게 보면 여기 이 자리 있죠. 6,300원, 6,360원. 그래서 그 자리를 이제 손절로 잡고 여기 들어갔거든요. 근데 들어가자마자 진짜 손절 딱 찍고 한 뒤복감 밀고 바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는 이때 좀 멘붕이 좀 많이 왔습니다. 거의 2시 반 40분인데 이때부터 좀 멘붕이 좀 심하게 와가지고, 아, 내동하면 안 되겠다, 내동할 것 같다 해가지고 조금 심리적으로 좀 많이 힘들고 지금도 조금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위에는 못 잡았습니다. 못 잡았고, DY는 기사 뜨길래 한 주 놀아봤고, 다스코는 얘가 이제 단기간에 끝났죠. 단기간 끝나가지고 혹시나 이제 얘들 제끼고 얘가 대장을 할까봐 싶어가지고 샀다가 밀려가지고 전고까지 밀렸죠. 그래서 바로 잘라냈고요. 흥국이 이제 서현 따라 같이 움직였거든요. 그래서 샀는데 서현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해서 매도하자마자 <laughs> 올라가더라고요. 얘도. 이거랑 지금 서현 때문에 진짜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퍼스텍은 종전 지뢰죠. 그래서 유수 뜨길래 한번 샀다가 손절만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대신 얘는 이제 제가 잘 모르는 종목이고, 물론 차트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기어가면서 5일선과 21선이 겹치고 있죠. 얘도 보면 21선 잘 버티고 이렇게 21선에서 저항 지지저항이 많잖아요. 그걸 돌파했을 때부터 나쁘진 않은데 왜 가는지 모르니까. 지금 보니까 종전 관련 올라간 것 같긴 한데 지뢰 관련으로. 광명전기는 그냥 차트 보고 했습니다. 차트 보고 올라가길래 매수하고 매수했다가 수익 좀 나왔는데 안 팔더니 최저점 손절.
차백신도 뭐 별일 없었습니다. 어제 음봉 나왔죠. 음봉 나오고 강하게 올라가가지고 혹시나 이거 넘어가나 싶어서 했는데 못 가서 손절. 알파홀딩스는 여기 뉴스 나왔죠. 뭐 이상한 뉴스 있었는데, 특징주. 네, 이거 보이지 않는 태양광 모듈. 안 그래도 태양광이 센데 태양광을 붙였다 싶어가지고 매수하자마자 그냥 VI에 바로 팔았습니다. 팔고 나니까 더 가더라고요. 얘는 뭐 별로 안 좋아하는 종목이기도 해가지고 보내버렸고, 코맥스도 뭐 찌라시방에서 뉴스 보고 했다가 그냥 얘도 한 주인가 사가지고 그냥 정리하고, 그런 데 지키면 이제 더 돌파할 때 더 살라 했는데 안 됐고요. 팀도 뭐 이유 없이 올라가는 거 보고 일단은 차트로 접근했습니다. 여기서 매수, 매도, 다시 매수했다가 저점 깨가지고 손절. 이건 아마 거의 0원일 거예요. 수익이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하잉크도 오늘 그냥 강했죠. 차트 보면 거래량 없이 여기서 지키고 추세 돌렸습니다. 뭐 쏘길래 저는 이런 데 돌파할 때 샀다가 횡보해가지고 손절 쳤습니다. 치고 신화콘텍은 그냥 기준봉 자리 나오죠. 다들 아시다시피 이런 자리에서 매수했어야 되는데 어제 올라갈 때 매수를 하는 바람에 종가에 추가 매수하고 여기서는 매수 안하고 더 밑떨어지면 이쯤에서 매수할 생각이 있었습니다. 근데 전고까지 올라오길래 정리를 좀 하면서 7,000원 전까지 딱 정리했습니다. 정리했고, 네온테크는 뉴스가 크게는 없는데 이게 자꾸 올라가더라고요. 거래량 없이. 거래량이 뭐 700억, 500억인데 오늘도 그냥 산 거 좀 매도하고 전고 좀 뚫길래 매수했다가 안 가서 정리하고, 눌려서 매수했다가 다시 정리해서 하고 매수하고 5,900원, 6,100원 정리했습니다. 노겜은 그냥 이런 음봉, 이런 양봉 넘어가길래 매수했다가 안 가서 정리하니까 하더라고요. 이때 아마 LA에서 원숭이 두창 관련 환자가 나왔다 이런 기사를 본 것 같은데 그래서 움직인 걸로 알고 있고, 용산도 특징주 기사가 있었죠. 주한미군 용산 부지 반환. 이렇게 해서 매수해가지고 갭에 정리. 사실 제가 2,000원에 걸어뒀거든요. 반은 갭에 정리했고요. 반은 2,000원에 매도 걸어놨는데 안 오고 음봉이 나와가지고 일단 정리했습니다. 정리하니까 이렇게 반등 한번 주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손절 라인 깨가지고 얘는 뭐 아마 손절 나왔을 것 같은데 또 구매인 자리 시켰죠. 그리고 이제 시세 주고, 오늘 매매 이렇게 했습니다. 매매 이렇게 했는데 매매를 복귀하니까 나쁘지 않게 한 것 같은데 워낙 잘하시는 분들이 주위에 있어서 그런지 못했다고 생각이 드네요.
거래대금도 정말 다 별로였고, 휴림은 이거 심플님도 말씀하셨죠. 이거 외국인 드론에 다 나가더라고요. 매매는 그냥 이거 산 거는 어제 종가에 팔았고, 여기서 매수했다가 탈출하고 여기서 샀다가 정리했습니다. 정리한 이유는 여기 이 자리죠. 이렇게 또 이 자리에서 와가지고 여기서 매매했었고, 우림 PTS는 뭐 매매를 못했고, 얘는 이런 식으로밖에 못했고, 청담글로벌도 오늘 신규 상장했는데 지수가 안 좋고 금요일이다 보니까 이쪽에 돈이 좀 올린 것 같아요. 이렇게 상승하고 횡보 좀 했다가 재돌파, 그리고 다시 이런 자리 지켜주는 거. 맥스트 사암기계 녹십자 맥스. 오늘 매매는 이렇게 했는데 비중을 조금 더 늘리고 싶긴 한데 잘 모르겠네요. 수익이 계속 쌓여야 되는데 일단 봐주셔서 감사하고 좀 더 좋은 매매 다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